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딱 일주일 뒤에 여러분이 카페에서 외국인에게
Can I get a latte, please?
라고 자연스럽게 말하고 상대가
Sure. Anything else?
라고 대답하는 장면이요. 그때 여러분 미소 지으면서
No, that's it.
라고 답하는 거예요. 꿈 같죠? 근데 이게 제가 진짜 겪은 일이에요. 영어 울렁증 심했던 제가 일주일 만에 외국인과 대화하게 된 방법을 지금부터 딱 알려드릴게요. 처음엔 설마 되겠어? 했는데 해보니까 진짜 됐어요. 끝까지 보면 여러분도 나도 할 수 있겠다 라는 자신감 생길 겁니다. 자, 준비되셨죠? 시작합니다. 저는 영어 때문에 진짜 창피한 경험 많았어요. 한 번은 해외여행 갔을 때 식당에서 치킨을 주문하려는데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Chicken a please?" 겨우 이 말만 하고 손으로 날개짓 했어요. 그러니까 웨이터가 저를 보더니 살짝 웃더라고요. 그때 속으로 아, 나 영화 속 바보 캐릭터 됐구나 했죠. 또 한 번은 회사에서 외국인 동료가 라고 물었는데 저는 "Yes, good, are you?
How was your weekend?
라고 대답했어요. 그 친구 표정이 뭐야 이 사람? 이런 느낌이었어요. 문제는 그때마다 다짐만 했지 실천은 못했다는 거예요. 영어책 사놓고 첫 페이지도 안 펴고 앱 깔아놓고 하루 지나면 잊어버리고, 여러분도 혹시 책상에 영어책 먼지 쌓여 있지 않나요? 저는 그랬어요. 근데 이런 저라도 일주일 만에 변할 수 있었던 건 제가 발견한 아주 단순한 방법 덕분이에요. 그러다 어느 날 유튜브에서 세계여행 다니는 여행 유튜버의 브이로그 보다가 깨달았어요. 문법 공부만 하다 보니까 실전에서 말문이 안 트이는구나. 그래서 완전히 새롭게 접근했어요. 학원 다니고 단어장 외우는 고리타분한 방식 버리고 제가 실생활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방법만 골랐어요. 하루 이십 분씩 딱 칠 일 했어요. 그 결과 일주일 뒤에 외국인 친구랑 카페에서 대화했어요.
Can I get a coffee?
에서 시작해서
Oh, I love this weather.
까지 갔어요. 심지어 그 친구가
You're funny.
라고 할 때 저는 속으로 아, 이게 진짜 나야? 했어요. 어떻게 했냐고요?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실전 문장 통째로 외우기. 예를 들어
Can you help me with this? I'd like to order this, please.
같은 문장이요. 하루에 다섯 개씩 외웠어요. 첫날은
Hi, how are you? I'm good, thanks.
이런 기본부터 했고 나중엔
What do you recommend?
같은 실용적인 문장으로 갔어요. 칠 일이면 서른다섯 개 문장이에요. 이 정도면 기본 대화는 충분하죠. 두 번째, 혼잣말 연습. 아침에 거울 보고
Good morning. How's my day gonna be?
라고 해봤어요. 처음엔 어색해서 웃겼는데 이게 입에 붙으니까 진짜 자신감 생기더라고요. 심지어 샤워하면서
I need to buy shampoo.
라고 중얼거렸어요. 이게 진짜 효과 있었어요. 세 번째, 해외여행 유튜버 따라하기. 저는 유튜브에서 해외여행 유튜버 영상 틀어놓고 자막 켜고 따라했어요. 예를 들어 그 사람이
I'm heading to the store.
하면 저도 멈추고
I'm heading to the store.
라고 따라했어요. 하루 십 분씩 했는데 발음도 좋아지고 귀도 트이더라고요. 여러분, 이 방법이 얼마나 실용적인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 일차 됐을 때 실제로 시험해 봤어요. 동네 카페에 외국인 손님이 있었거든요. 용기 내서
Hi, is this seat taken?
라고 물어봤어요. 그분이 하니까 저는 준비한 문장 꺼냈어요.
No, go ahead.
Oh, I love this coffee shop. Do you come here often?
그러니까 그분이 웃으면서 대답해 주더라고요. 대화가 오 분 정도 갔어요. 물론 중간에 살짝 더듬었지만 상대가 알아들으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또 한 번은 친구가 외국인 동료랑 화상회의할 때 옆에서 도와줬어요. 제가
Can you repeat that, please? Sounds good to me.
같은 문장 던져주니까 친구가 나중에 너 언제 이렇게 영어 잘하게 된 거야? 라고 놀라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나도 몰랐어 했어요. 이 모든 게 하루 이십 분 딱 칠 일 투자로 된 거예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부터
I'm hungry. What's for dinner?
같은 문장 다섯 개 외우고 거울 보고 연습해보세요. 내일은
Can I have some water? Thanks, that's perfect.
이런 식으로요. 일주일 뒤면 여러분 목소리로 영어가 술술 나올 겁니다. 일주일 뒤에 저는 외국인 친구랑 대화하면서 진짜 감동했어요. 완벽하지 않아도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전하고 상대가 웃어주니까 너무 뿌듯했어요. 예를 들어
I like your jacket.
라고 했더니 그 친구가
Thanks, I got it on sale.
하면서 대화가 이어졌어요. 그 순간 아, 이게 영어로 소통하는 거구나 했죠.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순간이 여러분의 시작이에요. 딱 칠 일만 해보세요. 제가 했던 대로 따라하면 일주일 뒤에
Can you believe I'm speaking English?
라고 외칠 날이 올 겁니다. 약속해요. 자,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오늘부터 딱 이십 분만 투자해보세요. 첫 문장은
Hi, I can do this.
로 시작. 그리고 일주일 뒤에 여기 댓글로 나도 됐다 고 써주세요. 저 진짜 기다릴게요. 이 영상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우리 같이 영어로 세상과 소통해봐요.
Let's do this.